안녕하세요. 대방열림고시학원에서 화학을 담당하고 있는 배수진입니다. 오늘은 그걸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4월 20일 날 경상북도 경력경쟁 시험을 봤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시험 문제 중에서 그래도 변별력이 있는 문제를 한 5문제 정도를 추렸거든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근데 경상북도 시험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사실은요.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무슨 뭐냐면 생소한 문제가 한 2문제 정도 나왔습니다. 어렵다기보다는 평소에 잘 다루지 않았던 내용. 그러니까 미리 얘기하면 아시죠? 전자친화도 문제. 그 다음에 액체의 길이 구하는 문제. 이거는 조금 생소했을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그 문제 정도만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으면 충분히 좋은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총평에도 한번 써봤지만 한 2문제 정도? 한 90점 정도면 충분히 합격권에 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알겠죠? 네. 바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8번 문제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제가. 그래서 요걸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강산과 약산이 뭡니까? 얘는 강산이야. 그 다음에 얘는 약산이야. 강산과 약산의 차이점, 강산은 이온화가 잘 되는 거죠. 약산은요, 이온화가 잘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뭡니까? HA가, 그죠? H 플러스 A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하고, 그 다음에 HB는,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HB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한 거죠. 여러분들 강산은 이온화가 잘 돼. 그죠? 얘들이 굉장히 많아. 약산은 이온화가 잘 안 돼. 오히려 얘가 너무나 많고요. 요놈은 조금밖에 없다는 얘기지. 당연히 A-가 B-보다 농도는 높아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1몰 농도야. 얘가 0.1몰 농도가 아니라 1몰 농도입니다. 1몰 농도. 강산은요. 강산은 100%가 다 이온화가 된다고 보고 했었잖아요. 산의 농도가 수소이온 농도가 똑같은 거야. 그러면 수소이온 농도를 마이너스 로그로 치환하는 게 pH인데, 그죠? 뭡니까? 산의 농도가 곧 수소이온 농도니까, 그죠? 로그 1이 되는 거지. 로그 1은 0이잖아. pH는 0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pH가 0인 거 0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값이 나올 수도 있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건 틀렸죠. pH는 강산은 0이야. 거기다가 여러분들 얘도 마찬가지 1몰 농도야. 이거 약산인데 얘도 1몰 농도거든요.
근데 약산의 이온화가 거의 안 되잖아. 그래서 요놈은 산의 농도가 수소의 농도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뭐가 되는 겁니까? 1몰 농도죠. 요거는 수소의 농도는 10의 한 마이너스 5승, 6승 이 정도로 가요. 그럼 pH가 1이 나올 수가 없는 거지. 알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고 니은은 틀렸습니다. 중화 반응했을 때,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pH가 누가 높은가? 이것도 우리가 했었는데 NaOH 얘가 중화 반응했을 때 하고 요놈이 중화 반응했을 때 하고 pH가 어떻게 되는가? 요거거든요. 이거 어떻게 나오나요? 얘는 강산이야. NaOH 강염기잖아요. HB는 약산이야. NaOH는 강염기야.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이거 기억납니까? 강한 쪽의 액성을 따라간다. 그래서 강이면 둘 다 강이니까 중화 반응하면 액성은 중성이 나와. 그 다음에 약, 강이죠. 강한 쪽의 액성을 따라간다 그랬지. 그러면 약, 강이니까 강한 쪽 액성을 따라가서 요놈은 염의 액성이 염기성이 나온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문제는 이렇게 빨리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중성보다는 염기성의 pH가 더 높죠. 그죠? pH는 누가 높아야 돼? HB가 높아야 되겠지. 그죠? 얘 맞고요. pH는 1이 아니고요. A-가 더 높아야 되는 것이. 정답 몇 번? 3번이 나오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요 문제는 제가 왜 풀었냐면 디귿 문제, 디귿 때문에. 그죠? 디귿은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알겠죠? 네. 이 문제가 조금 학생들을 당황시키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높은 전기음성도를 갖습니다. 전기음성도, 전자친화도, 이온화 에너지 문제를 한꺼번에 한 문제에서 다 묶고 있어. 그러면 전기음성도는 뭐라고요? 공유결합에서 전자쌍을 당기는 힘의 세기라 그랬죠. 그러니까 전자쌍을 잘 당기는 힘의 세기, 무슨 말입니까? 누가 전자쌍을 잘 잡아당기는가 그 얘기야. 네? 그러면 여러분들 전기음성도는 어떻게 되나요? 우리가 한번 한 거 있었죠. 전기음성도는 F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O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N 되는 거잖아. 이게 전기음성도 크기가 되겠죠. 그러면 전기음성도가 큰 원소의 이온 에너지와 전자친화도. 그러면 F를 보면 돼. F의 전자친화도하고 이온 에너지가 크냐 작냐 그거 한번 따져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요?
얘가 원자핵이야. 그 다음에 이놈은 껍질, 이놈은 무한대. 무한대는 뭡니까? 원자 밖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전자가 위로 올라가면 에너지 흡수, 밑으로 내려가면 에너지 방출이야. 그래서 전자를 띄어내서, 원자 밖으로 전자를 띄어내서 양이온으로 만들기 위해서 흡수하는 에너지가 이온 에너지. 그 다음 이번에는 전자를 얻어서 음이온 되기 위해서 방출하는 에너지가 전자 친화도야. 그러면 여러분들 얘는 올라가잖아. 에너지를 흡수하는 거지. 흡수한다. 엔탈피 차원으로 보면 플러스 값이야. 전자 친화도는 방출하잖아. 그럼 전자 친화도는 마이너스 값이 나와야 되겠지. 그 다음 했던 거 하나 있었습니다. 뭡니까? 전자 친화도가 크면 뭡니까? 음이온이 잘 된다 그랬잖아. 전자 친화도가 크면 음이온이 잘 된다 그랬잖아요. 됐습니까? 그러면 F가 어떻게 되나요? 전자를 너무 잘 당겨. 전자를 너무 잘 당기니까 마이너스를 잘 띈단 말이야. 물론 F보다는 CL이 전자 친화도는 더 커요. 예외적으로. 그렇지만 F도 전자를 너무 잘 당기는 거지. 그죠? 그러면 요 F의 전자 친화도하고 이온 에너지가 어떻게 되는가? 그거 따지는 거예요. 그러면 전자를 잘 당겨서 마이너스가 잘 돼. 즉 음이온이 잘 되는 거야. 음이온이 잘 된다는 얘기는 전자 친화도가 크다는 얘기지. 전자 친화도가 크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전자를 잘 얻는다는 얘기야. 전자 친화도가 크다는 얘기야. 그죠? 그럼 뭡니까? 전자 친화도는 마이너스니까. 그죠? 전자 친화도는 절대값이 큰 음의 전자 친화도가 되는 거야. 그죠? 절대값이 큰 음의 전자 친화도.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 딱 보이죠? 절대값이 큰 음의 전자 친화도. 3번 아니면 4번이 정답이네. 그 다음에 전자 친화도가 크면 뭡니까? 전자를 잘 당겨서 음이온이 잘 되는 거야. 그죠? 그럼 이온 에너지는요? 얘는 전자 친화도가 크면 전자를 잘 당기는 거지. 잘 당기니까 전자 띄어내기 힘들잖아. 그럼 어떻게 됩니까? 전자를 띄어내기 위해서는요. 그죠? 엄청나게 많은 이온화 에너지를 흡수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죠? 전자 띄어내기 힘드니까. 전자 띄어내기 위해서는요, 엄청나게 많은 이온화 에너지, 높은 이온화 에너지를 흡수를 해준다. 그런 얘기라고요. 그죠? 그래서 몇 번이 정답입니까? 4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요 개념 중요해요. 요거 제가 되게 강조했잖아. 알겠습니까? 이렇게 풀어주면 돼. 네, 정답은 4번입니다.
아, 요것도 생소했죠? 그래서 이거 도대체 양론 문제는 이게 도대체 어느 단원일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양론 문제였죠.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이거는 요 자체로 그냥 풀 수 있는 거야. 요 숫자대로. 네? 무슨 문제입니까? 지금 밀도 나와 있죠? 밀도 나와 있잖아. 거기다가 질량 나와 있잖아. 그죠? 그럼 뭐 구할 수 있어요? 부피 구할 수 있는 거지. 부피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뭡니까? 넓이. 어우, 왜 이쪽에 가 있어? 넓이가 20제곱센티야. 그죠? 그러면 넓이가 20제곱센티일 때 길이를 구하래. 길이를 구하래. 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넓이가 나와 있죠? 넓이가 나와 있을 때 길이를 구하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알고 있죠? 그죠? 약간 수학적인 내용이 들어가나? 요 높이를 갖다 구하라. 그런 문제야. 되나요? 이런 문제가 잘 나오진 않는데 이번에 의외로 당황을 좀 시켰을 것 같아요. 봅시다. 부피가 얼마가 나옵니까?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 부피는 밀도분의 질량이 되겠지? 그럼 부피는 밀도분의 질량이야. 부피는 밀도분의 질량이니까 0.9분의 얘가 얼마입니까? 4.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이 되는 거지. 됐죠? 단위 맞춰볼까요? 얘는 밀리리터분의 그람이고 얘는 그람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그람 그람 지워지고요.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밀리리터가 나오는 거야. 얘는 밀리리터고요. 요놈은 센티미터잖아. 그죠? 단위 통일시켜야 되겠죠? 밀리리터는요, 세제곱센티하고 똑같이. 예? 그럼 얘가 얼마가 나옵니까? 5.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다시 쓸까요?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세제곱센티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밑넓이가 얼마입니까? 20제곱센티가 되겠죠? 곱하기 높이를 갖다 구하면 되는 거야. 그죠? 얼마 나옵니까? 제곱센치, 센치 이렇게 다 지워지는 거지. 그래서 요 놈을 계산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20분의 얼마가 된다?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센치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죠? 이거 계산하면 얼마가 나와요? 0.25가 되겠지? 0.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이 되는 거야. 그죠? 센티미터잖아.
얼마입니까? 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 정답 몇 번이다? 정답은 2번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간단하게 구할 수 있어. 요걸 보고 딱 때려잡아야죠, 여러분들. 알겠죠? 조금 당황했을 법한 문제였습니다. 생소했어요. PKB를 구하래. PK가 나와 있고 PKB를 구하래요. 여러분들 PK가 뭡니까? K 값을 마이너스 로그로 취하는 게 PK야. 그죠? 얘도 KB를 마이너스 로그, KB를 마이너스 로그로 취하는 게 PK죠. 그러면 이 PK로부터 뭘 알 수 있다? K 값을 알 수가 있는 거고요. 그죠? KA, 이 PKB로부터 KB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지. 간단하게 풀 수 있는 거 뭐였어요? 응? 아니, 여러분들 KW 있죠? KW는 뭐였습니까? 원래는 수소이온 농도 곱하기 OH- 이온의 농도야. 그죠? 근데 또 뭐하고 똑같다 그랬죠? 이것도 유도했잖아. KA 곱하기 KB가 역시 물의 이온화 상수가 되는 거지. 그죠? 왜냐? 25도씨라고 돼 있잖아. 그러면 25도씨일 때 물의 이온화 상수가 얼마입니까? 10의 마이너스 14승이지. 이거 알면 여러분들 KB 값 구할 수 있잖아. 그러면 KA가 얼마입니까? K 값을 마이너스 로그로 취하는 게 PK니까 K 값은 10의 마이너스 4.76이 나오는 거야. 이거 곱하기 얼마가 되나요? KB가 되는 거지. 그럼 KB는 얼마가 됩니까? 10의 마이너스 얼마가 된다? 9.24가 나오나요? 됐죠? 이렇게 하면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나오잖아. 그래서 얘가 얼마입니까? 이게 KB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KB를 마이너스 로그로 치환한 게 PKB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가 얼마가 나오나요? 10의 마이너스 9.24, 10의 마이너스 9.24를 마이너스 로그로 치환한 게 PKB가 되는 거야. 얼마입니까? 9.24가 되는 거지. 됐나요? 네, 그래서 이거 몇 번? 3번이 정답이겠네. 됐나요? 네. 여러분들 이 문제 의외로 쉽게 나와요. 근데 이걸 은근히 당황했어. 응? 의외로 쉽게 나오는 문제인데.
해볼까요? 그래서 지금 제가 문제를 쭉 풀어보고 있는데 이 정도 문제, 제가 풀어주는 문제, 그죠? 이 문제 빼고는 정말 평이한 문제야. 난이도 하도 꽤 있었고요. 그래서 이 문제 정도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아마 충분히 좋은 성과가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지금 처음에 뭘 집어넣었어요? X몰농도 A를 갖다 집어넣었잖아. 그죠? X몰농도 A를 집어넣었잖아. 그때 반감기가 두 번 지났어요. 반감기 문제가 나오면, 그죠? 조금 당황하나요? 반감기가 두 번 지났습니다. 그죠? 그때 A의 몰농도하고 B의 몰농도, A의 몰농도분의 B의 몰농도, A는 반응물이고 B는 생성물이잖아. 그래서 반감기가 두 번 지났을 때 A의 몰농도분의 B의 몰농도를 구하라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뭡니까? A의 뭐? A의 1승이죠. 1차 반응이잖아. 1차 반응은 반감기가 일정하다. 기억납니까? 그러면 해볼게요. A가 B가 되는 거야. A가 B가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얘가 얼마예요? X 몰농도가 되겠지? 처음에는 없습니다. 1차 반응은 반감기가 일정하다. 그죠? 그러면 반감기를 한 번 거치면 반응물의 농도가 절반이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반감기잖아. 얘가 이만큼이 되겠지? 2B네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가 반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1대 2니까 이때는 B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B가 X만큼 생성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반감기가 또 한 번 지났어요. 반응물의 농도가 절반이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반감기니까 반감기를 두 번 거치면 A는 4분의 X가 되는 거지. 그죠? 그러면 1대 2로 반응하니까 4분의 X가 반응할 때 요 놈은 얼마입니까? 2분의 X가 생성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반감기가 두 번 거쳤으면 A는 4분의 X가 되는 거고요. B는 얼마입니까? 이만큼이 생성이 되겠지? 그러면 A는 4분의 X가 되는 거예요. A는 4분의 X가 되는 거다. 됐죠? 그 다음에 B는 얼마입니까? 이걸 뭐 쓸 필요가 있나? A는 4분의 X가 되는 거죠. A는 4분의 X. 그죠? 이거 분의 B는 얼마입니까? 이만큼이 생성이 돼 있으니까 2분의 3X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4분의 X가 올라가서 4분의 X, X분의 4, X분의 4가 되겠지. 2 하니까 얼마가 나옵니까? 요거 6 나오잖아. 됐죠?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거야. X가 많아서, 그죠? X가 미지수라서 조금, 조금 헷갈린다. 그런 사람들은 숫자를 갖다가 예를 한번 들어보세요. 얘가 예를 들어서 20입니다. 20. 그죠? 그럼 반감기, 반응물의 농도가 절반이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야. 그러면 1대 2로 반응하니까 A가 10이 줄 때 B는 20이 생성이 되는 거지. 반감기 또 한 번 지났어요. 반응물의 농도가 절반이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야. 그럼 반응물은 5가 됐잖아. 생성물은요, 1대 2로 반응하는 거니까, 그죠? 얘가 10만큼 생성이 되는 거야. 그럼 반감기가 두 번 지나면 A는 5가 남아있겠지. 반감기가 두 번 지나면 B는 이만큼이 생성이 되니까 30이 생성이 되잖아. 그래서 5분의 30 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6이 나온다 그런 얘기야. 됐습니까? 전혀 뭐 당황할 필요가 없는 문제예요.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경상북도 문제는요, 어렵다기보다는 생소했다. 한 세 문제, 두 문제 정도가 조금 생소했다. 그 차이입니다. 난이도가 높진 않았고, 단지 이제 조금 평소에 다루지 않았던 그런 문제들이 나와가지고, 약간 실수할 법도 한 그런 문제들이었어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푼 문제 빼고는 다 쉬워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 문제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시고요. 내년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요 문제를 한번 다시 한번 꼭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원래 준비한 학생들은 이제 한번 맞춰보시고요. 알겠죠? 하여튼 원래 준비한 학생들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았어요. 반드시 좋은 성과 있을 겁니다. 알겠죠? 예, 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